이천이 다로 희망 재판한다 판사 변호한다 변호사 변인장년 형사 계룡산에 부채도사 연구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트럭 택시 기차 전철 버스 봉고 도서 기중기 오리한다 요리사 소개한다 중개사 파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할렐 귀히천이 따로 임마술 판다 술장수 밥 판다 밥장수 옷 판다 옷장수 고기 채소 팔장수 놀고 먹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실용 골프 복신 태권도 말을 탄다 기수 시집는다 목수 돌 깎는다 속수 고라니 잡는 포수 할렐리야 기회 찬다로일해 신나게 신나게 이라이세 망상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희천이 따로 있나절 설교한다, 목사님. 연불한다, 스님. 가르친다, 선생님. 병고친다, 의사님. 재롱둥이 연예인. 나라 지키는 군인. 육군, 공군, 해군, 해병다, 해군, 특정다, 합이자중경의관 공무원은 의공무원. 업무보는 회사원. 경비보는 경비원. 청소하는 위원. 얼날이야. 지금까지 귀천이 따로 있 농사짓는 농부 고기 잡는 어부 공사장의 잡불 알바 도미의팔추불 약초 깨는 심난 오일장의 할머니 달래 냉이 친형의 고소한 농 고사리 떠잡 장근 국가 이부 데고 오셔서 한푼쯤푼 벌어서 손주 용돈 주면서 고생+ 고생하는데 백수가 웬 말이냐. 귀천이 따로 있나?